콧대 살려주는 거야.
감사합니다.
너 장동건 만들어주는 거야. 요 정도 맞아.
아, 이러고 근무를 어떻게 해요?
일로 와봐. 저번에 우리 밥 먹을 때, 아, 일로 와봐. 뭐 얘기 좀 하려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?
아, 예. 아니, 아니.
밥 먹을 때 우리 웃음참기 한 거 있잖아. 결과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웃음기를 빼고 밥을 한번 먹어보자.
막내가
막내가 네 번, 너는 다섯 번.
세 번인가.
그래서 네가 당첨됐어. 비디오 판독으로 정확하게 한 거다. 근데 이거는 시원하게 해라.
아니, 근데 이거는, 근데 이게 마스크가 있어서
그러니까 이 위로 해야지, 이 위로. 오십 퍼센트는 부끄러움이 줄었지. 안녕하세요. 아, 형님 오셨어요.
열 명 세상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두 명 안쪽으로 들어가세요. 상준이, 상준이.
예.
우리가 지금 빨리 끝내자. 시간 없으니까 나도 지금.
사장님, 잠시만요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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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잠시만요. 이게 유성 매직입니다.
아니, 이거 지워줘, 지워줘.
아니, 수성이 있습니다.
아니, 지워줘, 지워줘.
아니, 수성이 있어요. 이거 유성 매직입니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지워줘.
아, 아. 아, 이 유성 매직.
아니야, 괜찮아. 나 과하게 안 해, 과하게 안 해.
아, 아.
콧대 살려주는 거야.
감사합니다.
너 장동건 만들어주는 거야.
하하.
오케이, 요 정도 맞아. 봐봐. 괜찮다.
어떻게 나오는지. <laughs> 아니, 저한테 바보 안 하신다고 하셨거든요. 이거 유성 매직 이거 어떡합니까, 이거? 사람들 쳐다보는데 신경 안 쓰고 일하겠습니다. 이게 프로죠.
누가 그래놨어? 어? 엄마마마 눈 끄정거리네.
그렇게 됐어요. 벌칙이 걸렸습니다. 저는 괜찮습니다. 전 프로예요. 실례합니다. 물티슈요. 갖다 드릴게요. 어? 물티슈 여기 있습니다. 소금이요.
그런 불편한 현실을 좀 벗어나 보고 싶었다?
저기 말보다는 아
야, 상준아, 좀 약한 것 같아.
왜 약합니까?
그지? 일로 와봐. 아니, 잠깐만, 일로 와봐.
아니, 괜찮.
이게 벌칙인데 너무 약한 것 같아. 너가 안경 써갖고 이게 부각되지가 않아.
아, 이건, 이건, 이건 페인트입니다.
바쁘니까 지금 빨리 진행하자. 이거 봐, 다 지워줘, 솔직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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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다 지워줘, 진짜. 깔끔하게 우리가 저거 하자. 눈 감어, 눈 감어. 꽉 감, 아니.
이거 눈에 안 좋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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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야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따가운데요?
지금은 괜찮지?
지금, 지금 따가운데.
자, 가만히 있어. 이건 괜찮은 것 같아. 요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.
피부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네. 이 정도는 벌칙 해야 될 것 같아.
어?
아, 이러고 근무를 어떻게 해요? 이게.
기분 안 좋으세요?
예, 아니요. 이제 웃음 안 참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웃음이 없어졌어요. 점점 아픈데 이게 괜찮나요? 혹시 피나나요? 이쪽에?
아니, 필 안 나요.
피 안 나.
예.
어, 예.
한, 한, 한 개만 먼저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어? 그 이 인분인데 괜찮으세요? 실례합니다. 네. 네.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. 매직이 눈에 들어갔어요. 혹시 지금 누가 저 쳐다보나요?
아니, 아무도 신경 안 써.
아무도 신경 안 써요. 얼굴에 아무 이상이 없으면 대화를 나누고 합니다. 하면 하는데 이제 손님이 많이 무서워하지 않으실지. 실례합니다. 그 식초 겨자 필요하세요? 저 외국분이신데요. 오늘 대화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너무 창피해요. 미칠 것 같아요, 지금. 프로 아닌 것 같아요, 저. 저 아마예요.
저 보세요. 사람들이 전혀 괴리감 없이 지금 하잖아요. 저 친구 얼굴을 매직이 못 이겨요, 사실.
열심히 하는 노력이 보이네요.
응원합니다, 직원분들.
이런 사람이었다는 것도 신기했어요.
홍대니까 특이한 분이 계신.
예, 안녕히 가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오늘 너의 벌칙은 아예 실패다.
여기가 또 홍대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그냥 타투한 사람인 줄 아는 것 같아요.
타투까지는 아니고 점.
이게 점이에요.
어, 점이 큰 사람도 있잖아. 심지어는 아, 저 사람이 원래 이렇게 생겼다.
기도하나.
아니, 진짜로. 그리고 네 얼굴은 너무나 강하고 강력하고 단단해. 너의 얼굴에 졌다. 벌칙이 너의 얼굴을 담기에는 약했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확실한 벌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구독.
좋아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